썬더갓이요? 썬더갓은 디아블로 존재하는 top3 안에, 디아블로 플레이어를 죽이는 top3 안에 들어가는 몬스터에게 있어서 면역을 가져다 주는데요.
잠시 내 말 좀 들어보.
제가 물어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공부한 내용이 있습니다.
좋은 하루요.
흡수의 개념을 알려드릴게요. 라이트닝 흡수는 3초 컷으로 알려드리자면 라이트닝 흡수 20은 데미지 40%와 감소와 같다. 근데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. 여기 좀 가면은 내가 적에게 라이트닝 데미지 400을 받으면 75%의 데미지 감소를 레지 기준으로, 75 레지 기준으로 감소를 하면 이게 100이 된대요. 100이 되면 이 라이트닝 흡수 옵션이 작동을 하는데 100에서 20을 더 감소를 시킨 데미지를 받고 여기서 20을 회복시켜요. 캐릭터의 피를 회복시켜, 20을. 그래서 총량이 40이 돼. 그래서 나는 라이트닝 데미지 60밖에 안 받아. 400의 데미지가 60으로 들어와요. 근데 썬더갓은 75가 아니라 85가 돼요, 레지가. 그러니까 400의 85%를 감소하고 라이트닝 흡수 20으로 피 20을 깎고 20을 회복해. 그니까 사실상 헬에서 버닝 소울한테 맞아도 피가 차요. Charged Bolt 같은 거, 막 풍뎅이 Charged Bolt 같은 거 비벼도 피가 차요. 진짜로 차요. 그렇기 때문에 졸라 말도 안 되는 아이템인 거임, 썬더갓은. 모든 흡수 아이템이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한대요. 제가 좀 이거 저도 자세하게는 몰라가지고, 그러니까 흡수가 체감은 엄청난데 도대체 작동 방식이 어떻게 되는가에 대해서 궁금해가지고 며칠 전에 찾아봤거든요. 며칠 전에 찾아봤기 때문에 아직 데이터가 오염되지 않았어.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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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선해. 모든 흡수가 이래. 레이븐도 마찬가지입니다. 쉽게 생각하면 40% 댐감이라 생각하면 됨. 근데 정확하게 들어가면 이제 20을 깎고 20을 회복시킨다. 이거 진짜 각각가시 각각가시라니까요. 내가 맨날 각각가시 각가시라고 하잖아요. 진짜 개좋은 벨트임. 정말 좋아요. 스탯 40에 번저 10. 저 미쳤습니다. 하코에서 아까 막 그 버닝 소울 뚜벅뚜벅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. 아씨, 죽을 뻔했다 씨.
레이븐이랑 그러니까 흡수의 개념이 다 같아요. 방금 말씀드린 흡수의 개념은 그냥 쉽게 생각하면 40.
반갑네.
냉기 저항이 맥시멈인 75면은 냉기 저항을 400을 받았을 때 75를 깎고 100 데미지 들어오는 걸 레이븐 흡수로 20을 깎고 20을 회복시키는 식으로 해요. 레이븐 그래서 소서리스가 하코에서 정말 생존 나 진짜 죽기 싫어.
무엇이 필요한?
프로스트 노바도 너무 싫고 나 히드라도 너무 싫고 메테오도 너무 싫어. 그러면 한쪽엔 외성을 차면 되고 한쪽에는 서리 뭐죠? 그 레이븐이 칠흑서리인가요? 칠흑서리? 한쪽에는 외성을 차고 한쪽은 이 워벨트를 차고 한쪽은 레이븐링을 차면 3레지에서 자유로워져요. 실제로 그렇게 세팅을 많이 하고요. 지금에서야 제가 뭐 콜투암스도 나오고 템도 막 빵빵하게 나오니까 레지도 막 풀로 땡겨져 있고 이러니까 이러고 들고 다니는 거지.
말만 하게.
썬더가 진짜 좋아요. 바알런 하시려면 썬더가 진짜 꼭 쓰세요. 꼭. 저는 항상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님들 저의 말을 믿어도 됨. 왜? 저는 하드코어에서 아직까지 살아남은 소서리스 중에 한 명이에요. 94레벨. 그렇게 높은 레벨은 아니지만 솔풀 기준으로 94레벨 올린 거면 꽤 많이 오래 올린 거잖아요. 아직까지 살아남았다 나는. 그래서 생존과 관련된 정보는 믿을만하다. 내가 뭐 아까 아머 외치고 이런 거는 뭐 그냥 흘려들어도 되는데 썬더갓만큼은 정말 좋은 아이템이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